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줄기세포에 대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 많이 떠오르고 있는 줄기세포, 도대체 어떤 것이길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을까요? 줄기세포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줄기세포란 한 개의 세포가 여러 종류의 세포를 생산해낼 수 있는 자가 복제 능력을 가진 세포로 우리 몸을 구성하는 이백십여 가지의 조직세포로 분화할 수 있는 세포입니다. 즉, 우리 몸에 손상된 세포들을 재생해낼 수 있는 세포들을 뜻합니다. 스템 셀이라고도 불리는 줄기세포는 퇴행성 질환이나 의학적인 수단이 적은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새로운 대안으로 부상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장기, 조직을 재생하는 재생의학의 형태로 새로운 미래의학의 핵심적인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의 특징으로 크게 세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먼저 자가복제 능력. 자신과 동일한 형태와 능력을 가진 다른 줄기세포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뜻합니다. 두 번째로 분화 능력은 줄기세포가 인체의 필요에 의해 구조, 기능이 특수화되는 현상으로 분화되지 않은 상태로 존재하던 줄기세포가 인체에서 필요한 다른 조직으로 변화하는 능력을 뜻합니다. 마지막으로 줄기세포를 정맥 내로 투여할 경우 손상된 부위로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 능력인 호밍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줄기세포는 우리 몸에서 어떤 기능을 수행할까요? 줄기세포는 손상된 세포를 재생하는 상처 치유 기능을 수행하며 면역과 관련된 장기 기능을 정상화함으로써 면역을 조절합니다. 또한 많이 알려진 것처럼 손상된 세포로 분화하여 정상세포로 재생되는 분화 기능을 가지며 인체 내의 세포 사멸을 방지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콜라겐이나 호르몬과 같은 성장인자를 촉진하여 인체 내 조직을 개선할 수도 있으며 손상된 혈관을 재생함으로써 혈액이 정상적으로 공급되도록 합니다. 줄기세포는 줄기세포를 획득하기 위한 공급원에 따라 크게 수정란에서 출발한 배아 또는 배반포에서 얻어지는 배아줄기세포, 그리고 발생 과정이 모두 끝난 신생아 또는 성인의 신체 각 조직에서 얻어지는 성체줄기세포로 분류됩니다. 각각의 특징에 대해 알아봅시다. 배아줄기세포는 배반포 단계의 수정란에서 형성된 전능세포이기 때문에 안정성과 비윤리적 부분에서 문제가 있다는 단점을 가집니다. 하지만 증식력이 강하고 자가 생산이 용이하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성체줄기세포란 신체의 조직 및 장기에 존재하는 세포를 활용합니다. 주로 지방, 태반, 골수, 제대혈 등에서 채취가 가능하기 때문에 윤리적인 문제가 없다는 장점을 가집니다.
하지만 증식면에서 한계가 있고 줄기세포의 성질을 쉽게 상실한다는 점에서 배아줄기세포보다 낮은 효과를 보입니다. 정리하면 성체줄기세포는 분화될 수 있는 세포의 범위가 비교적 정해져 있어 조직 특이적 줄기세포라고도 하며 의학적으로 비교적 안전한 세포로 알려져 있어 다양한 임상시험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전분화능 줄기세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전분화능 줄기세포는 내배엽, 중배엽, 외배엽을 구성하는 거의 모든 종류의 세포로 분화할 수 있는 줄기세포들을 통칭합니다. 수정란 유래의 배아조직과 배반포를 통해 얻어지는 배아줄기세포가 대표적인 전분화능 줄기세포로 자리해 왔지만 배아줄기세포는 공여자와 숙주 사이의 조직 적합성, 항원의 차이에 따른 면역 거부 반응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 중 하나가 유도 역분화 줄기세포입니다. 유도 역분화 줄기세포는 체세포를 유전자 조작에 의해 거꾸로 역분화시켜서 배아줄기세포와 거의 동일한 상태의 전분화능 줄기세포로 거꾸로 만든 것입니다. 유도 역분화 줄기세포는 과거 배아줄기세포나 복제 배아줄기세포에서와 같은 생명윤리적 갈등이 없이도 환자 자신의 체세포로부터 맞춤형 전분화능 줄기세포를 얻을 수 있게 되었으며, 이 기술의 성공으로 일본의 야마나카 교수 등이 이천십이 년도 노벨상을 수상하면서 더 잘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줄기세포 치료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총 두 가지 국내 줄기세포 치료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방유래 줄기세포인 큐피스템은
크론성 누공 치료제입니다.
크론성 누공이란 크론병의 합병증 중 하나로 크론병의 병환이 항문 주위에 크게 발발했을 때 염증으로 인한 침습에 의해 항문 주위로 또 다른 항문이 생기는 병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크론병은 무엇일까요? 크론병은 희귀질환 중 하나로 입에서 항문까지 소화관 전체에 걸쳐 발생하는 만성염증성 장질환을 뜻합니다. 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 기존에는 항염증제, 면역 억제제, 항생제 등이 사용되었지만 치료가 불충분했습니다. 줄기세포 치료제인 큐피스템은 안트로젠 줄기세포가 피지이 투, 아이디오, 에이치지에프를 내뿜어 염증 생성 관련 경로를 모두 차단하고 아이엘 십과 티지에프 베타를 내뿜어 T셀의 활성도를 높여 과면역을 조절하도록 하였습니다.
큐피스템의 투여가 해당 부위의 면역체계를 rebalancing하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티셀그램 에이엠아이는 이천십일 년 한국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품목 허가를 받은 세계 최초의 줄기세포 치료제입니다.
자가 골수 유래 중간엽 줄기세포를 이용하여 제조하며 흉통 발현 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관상동맥 성형술을 시행하여
재관류된 급성 심근경색 환자에서의 좌심실 구혈률 개선에 효능 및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건당 이천만 원 정도의 높은 치료비로 인해 많이 사용되고 있지는 않으며 환자 대상의 줄기세포 치료제 개발에 더욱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줄기세포의 정의, 특징 및 기능, 종류, 그리고 국내의 줄기세포 치료제 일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줄기세포 이해도, 관심도가 더욱 높아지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팜블리 길현채 반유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